저희 채널에서 그랜저 사시면 후회는 절대 없습니다. 어디 가서도 욕 안 먹게 해드린다고 늘 말씀드려요. 그랜저 IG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이 아래쪽에 이렇게 LED 방향지시등이 들어가야 옵션이 좋은 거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HID 헤드라이트 당연하네요. 그랜저 정도 타는데 전동 트렁크 정도는 가져가셔야 한다고 봅니다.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어요. 당연히 저희는 저렴하게 드리는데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참고로 지금 시동을 걸어놨습니다. 1550만 원의 하이브리드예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가 1550만 원입니다. 우와, 싸죠? 근데 전동 트렁크도 가져가시고 추가 옵션 반자율 주행까지 다 가져가세요. 정말 싸죠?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인데 옵션이 참 좋아요. 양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자율 주행에 전동 트렁크까지 가지고 가셔라. 키로수는 현재 약 14만 5천 킬로가량을 주행했고요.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2019년식입니다. 2019년형이고요. 가장 마지막에 나온 그랜저 IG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1550만 원이냐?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 저희가 정말 추천드리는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거 정말 휘발유로도 못 가져가는 옵션의 등급인데 이 차량은 지금 하이브리드를 이 가격에 가져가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앞쪽 라인 보게 되면은 이 전방 추돌 방지가 들어가 있다, 차간거리 유지 기능이 들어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차선 잡아주는 레이더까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기능이 가능합니다. 전방 감지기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사실 당연하긴 한데 아래쪽에 LED 방향지시등까지 다 들어간다. HID 헤드라이트 확인만 해주시고요. 앞쪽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고속주행이 많았던 차량이잖아요. 돌팀 현상 조금 보여지긴 합니다. 요정 하나, 두 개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검수를 했는데 약 절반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게 되면 여기 진짜 단 스크래치 있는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이 정도면 80점 이상 줄 수 있는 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하이브리드니까 하이브리드 블루드라이브 엠블럼 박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썬팅지 들뜬 부분 없이 옆으로 비춰보면 커다란 dent는 보이지 않아요. 네, 여기 정말 작은 문콕, 요거 문콕 하나만 클로즈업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제가 영상에 소개해드리기 애매하거나 진짜 제 눈에 거의 안 보일 만한 미세 스크래치 정도 수준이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뒷타이어는 60에서 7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와, 요거는 85점 이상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한 휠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점, 사실 이 연식에 제네시스에서도 전동 트렁크 낮은 등급에서 못 가져가거든요. 그랜저 IG에서 전동 트렁크까지 가져가시면서 하이브리드 차량인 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옛날처럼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트렁크 공간 사용 못하는 거 아닙니다. 넓은 수납 공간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트렁크도 굉장히 깔끔한데 여기 뭐 신경은 안 쓰시겠지만 요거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여기에 요 정도 스크래치? 요 정도 스크래치? 요것만 봐주시면 돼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엔진을 걸어놨는데도 정말 조용하죠. 운전석 쪽 라인 한번 전체적으로 볼게요. 운전석 쪽도 왁스기가 좀 남아있는 거 제외하고는 이쪽에 타고 내리면서 작은 끝쪽에 작은 스크래치 있어요. 요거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전체적인 외판 상태는 작은 것들만 보여주는 수준, 그래서 한 80점 이상은 줄 수 있지 않나 싶은 점수로 매기자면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2열 컨디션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2열 보시면요, 여러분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 그냥 시트가 아니고요, 브라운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다. 제가 1차 검수를 끝냈는데 천장에 오염도 보여지지 않을 만큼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기 때문에 딱 보시면 시트 상태만 봐도 소개할 게 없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1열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열 탑승하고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가 14만 5,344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기 모드라서 엔진 소리를 들려줄 새가 없네요. <laughs> 네, 굉장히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차간거리 유지 기능 들어가 있다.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스마트 센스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광날아감 거의 보여지지 않습니다. 깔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위쪽에 블루링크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원격 시동 거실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뭐 블랙박스도 2채널로 잘 들어가 있네요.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이 그랜저 IG는 대부분 다 들어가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사용 가능하시고 블루링크 사용하셔서 실시간 내비게이션 사용하셔도 됩니다. 뭐 거의 최신의 차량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기능들은 다 누리실 수가 있을 거고요. 볼륨 한번 들어보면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공조기 당연히 풀 오토 공조기입니다. 오토 버튼만 눌러주시면 연동, 엔진 구동 됐죠. 네, 연동되면서 시원한 바람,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나오네요. 네, 냉매가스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 그랜저 IG에 통풍 시트 없는 차 진짜 많은데 이 차량은 양통풍 시트 가져가세요. 전좌석 열선 시트에 양통풍 시트 가져가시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전자 파킹 브레이크 가져가시고요. 전후방 감지기 가져가세요. 오토 홀드 기능도 가져가시면 됩니다. 뭐 옵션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완벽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어, 반자율 주행 추가해놨어, 전동 트렁크 추가해놨어, 블루링크 들어가 있어. 1,550만 원의 하이브리드입니다. 얘기는 끝났죠? 네, 여러분 하이브리드 차량 구매하셔서 정말 각종 혜택들 다 누리시고요. 연비도 누리시고요. 가격은 저희가 이렇게 저렴하게 가지고 나왔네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금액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